네, 결승 홈런의 노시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경기 마친 소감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경기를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또 9회 또 결정적인 팀에 또 기여를 하게 돼서 네, 기분 좋습니다.
타순이 오늘 처음으로 또 6번 타순으로 갔는데 기분이 어땠어요?
뭐 다른 건 없었고 그냥 어떤 타순이든 간에 그냥 타석에서 네, 똑같이 네, 제가 하던 대로 자신 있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임했고 뭐 6번 간다고 해서 뭐 다른 기분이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. 근데 타순이 확실히 빨리 안 오긴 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노시환 선수 뭐 평소에 보더라도 사실 항상 밝은데 오늘은 뭐 제 기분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유독 좀 타석에서도 좀 많이 좀 표정이 좀 어둡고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좀 스트레스나 좀 부담이 좀 있었습니까?
뭐 스트레스는 당연히 시즌 치르다 보면 있는 거고 또 팀의 4번 타자를 계속 맡고 있었는데 생각한 대로 계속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뭐 솔직히 있었어요. 뭐 근데 뭐 표정이 안 좋진 않았는데 뭐 주위 사람이 그렇게 <laughs> 보니까 네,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뭐 밝게 하려고 하는데 네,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
최근에 배트가 좀 안 맞을 때 좀 다음 경기를 위해서 어떻게 변화를 주는 게 있다든지 자기만의 지금 준비를 하는 그 과정이 있을까요?
그냥 뭐 계속 연습하면서 네, 계속 좋았을 때 느낌을 이렇게 찾으려고 계속 노력을 하는데 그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. 또 연습 때는 조금 느낌이 왔다 했는데 또 막상 시합 들어가면 또 그게 잘 안 되고 네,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스스로 조금 많이 스트레스도 있었고 네, 그래 계속 그 좋았던 기억에 계속 쫓아가다 보니까 네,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이런 힘든 날도 있는 거라 생각하고 네, 잘 이겨내가지고 또 한층 성장할 수 있도록 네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본인 좀 힘든 순간이 좀 이렇게 찾아올 때 어떻게 좀 그 멘탈적으로 좀 극복을 하거나 좀 유지를 하려고 하시나요?
뭐 솔직히 그런 게 딱히 없습니다. 그냥 뭐 취미생활도 뭐 그냥 딱히 없고 뭐 그냥 운동으로 좀 푸는 <laughs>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네.
아니, 노래 잘하니까 노래방 가서 스트레스 푸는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요즘에 자주 안 간다. 네.
<laughs> 아니, 그리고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그렇게 좋지 않을 때 안타가 이제 딱 오랜만에 오늘 같은 이런 결정적인 상황에서 홈런을 때렸을 때 그 기분 저는 알거든요. 굉장히 좋은 거.
예.
근데 치는 순간 배트에 공이 맞는 순간 어땠어요?
아, 됐다. 이제 이런 기분.
<laughs>
왜냐면 앞선 타석에서 세 번째 타석에서 좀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제대로 스윙을 못하고 물러났었거든요.
어.
그래가지고 자신감도 많이 타석에서 없어졌던 것 같고, 그랬는데 네 번째 타석에 이제 저희 선수들도 그렇고 코치님들도 지금 한 방이 이제 필요한 시점이다.
음.
이제 네가 여기서 이제 치면 된다.
음.
이제 이런 말을 듣고 좀 자신 있게 나갔어요.
음.
타석 나갈 때부터 자신이 없으니까 결과가 안 좋더라고요.
음.
항상 타석에서 피처한테 지고 들어가는 것 같고, 그래서 마지막 타석에는 오케이, 내가 한번 과감하게 한번 휘둘러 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자신 있게 들어갔는데 그게 또 좋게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음. 음. 음.
홈런 치고 나니까 이제 좀 뒤쪽에서 이제 노시환 선수 어떻게 보면 눈치 아닌 눈치를 보던 이제 류현진 선수나 이제 폰세나 다 다가와서 막 말을 걸더라고요. 무슨 얘기들 하던가요?
구박을 많이 합니다. <laughs> 요즘 잘 못해가지고 좀 현진 선배님도 그렇고 일부러 자극 주려고 이렇게 하는데 다 저를 위해서 하는 말이고 하기 때문에, 근데 오늘 어깨 좀 떵떵하게 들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사실 노시환 선수가 그래도 2000년생이잖아요.
네.
네, 사실 아직 정말 어리다고 느낄 정도로 젊은 선수인데 1위 팀에 정말 인기 많은 팀의 4번 타자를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을 때는 또 정말 감당할 수 없게 기쁘지만 또 좀 부진해서 또 많은 비판의 목소리를 들을 때는 사실 또 감당하기 힘들 만큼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해요.
네.
<laughs> 네.
야구 선수라면 당연히 못할 때, 비판을 당하는 게 맞고, 그런 거는 솔직히, 마땅하다 생각하고 다 감수하고 해야 되는 거고, 또 제가 또 잘하게 된다면 또 많은 팬분들께서 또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, 근데 지금 또 못하고 있지만 또 많은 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.
음.
디엠인도 그렇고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 있기 때문에, 그 힘에 힘입어서 잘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저희 한화이글스가 올해 우승할 수 있도록 팬분들께 한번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또 이 홈런으로 인해서 아마 그 김경문 감독이 가장 좀 속으로 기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좀 뭐 굉장히 좀 벽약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감독님께 좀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다면요. <laughs>
일단 감독님께서 항상 팀의 4번 타자는 자부심을 가지고 해라 라는 말을 항상 하시는데, 최근에 좀 자신 없는 모습 타석에서 많이 보여드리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믿음을 주시는 데 있어서 보답을 제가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많이 쓰였거든요. 근데 또 오늘 홈런으로 인해서 또 자신감 찾아가지고 또 감독님께서 원하는, 그런 생각하는 4번 타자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렇게 기회 주시고 항상 시합 내보내주시고 또 컨디션 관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나이스 배팅.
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